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 아래 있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은혜 아래 있네. 많은 분들에게 교회 다니면서 가장 좋은 단어 하나씩만 얘기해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뭐 사랑이란 단어도 있을 수 있고 뭐 용서라는 단어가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은혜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은혜라는 단어는 어, 우리가 한국어로도 이 헬라어로 하도 많이 들어서 어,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카리스라는 것이 바로 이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이 카리스라는 단어인데 신약 성경 전체에서 백오십오 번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호의, 용서, 구원, 능력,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은혜라는 이 단어를 종종 이렇게 감정적인 어떤 위로나 용서받았다는 위안, 뭐 이 정도로 삼고 어, 살아가며 또 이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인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은혜가 단지 위로나 어떠한 그런 것이 아니라 죄의 권세를 끊게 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며, 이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받는 것을 넘어 이 은혜는 살아내야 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아래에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은혜 아래 산다는 것은 우리가 죄의 통치에서 벗어나 자유함 가운데 사는, 이 죄에서 자유를 얻는 이 삶, 이 바로 은혜 아래에 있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렇게 나오는데, 본문에 나오는 이 주장하다라는 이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주인이 노예를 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주인이 노예를 지배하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죄가 너희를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하게 하라 라는 이 단어가 가진 그 의미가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냐? 죄가 주인이 되고 우리가 노예가 되어서 죄가 우리를 노예처럼 부리게 놔두지 마라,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은 죄가 우리를 좌지우지하는 삶을 삽니다. 죄가 우리를 흔들면 흔들리고 죄가 넘어지라고 하면 넘어지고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나 능력, 방법이 전혀 없었습니다. 바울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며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에서 자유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이 법이라는 것은 단지 모세오경, 율법 이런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어떤 행위나 노력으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무엇인가 해야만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다. 내가 무엇인가 해야만 하나님이 나를 예쁘게 여겨주실 것이다. 내가 무엇인가 해야만 된다라는 어떠한 것에 사로잡혀 있는 적이 참 많습니다. 아, 우리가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도 그래요. 제가 이 중국에서 사역할 때 그 선교사로 있었을 때도 어, 제가 늘 운전을 하고 어디를 갈 때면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정말 새벽 별 보고 나가서 새벽 이 밤별 보고 집에 들어오며 정말 하루 종일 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몸이 피곤하니까 제가 그때 어, 이 운전을 하고 어디 밖에 나갈 일이 있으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이 지금 딱 나 데려가셨으면 좋겠다. 내가 지금 딱 죽었으면 그러면 진짜로 그냥 아, 면류관 멋진 거 하나 딱 쓰고 그냥 천국에서 팔자 좋게 살 텐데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성도들은 하나님, 제가 조금 이렇게 예배 나왔을 때, 아니면 제가 조금 신앙생활 열심히 할 때, 아니면 제가 뭐를 잘 할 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딱 데리고 가거나 어떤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왜? 우리는 다 좀 불안합니다. 내가 조금 이렇게 세상에서 놀고 있거나 내가 다른 일 하고 있거나 그럴 때 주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보시면 어떡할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요, 우리가 뭘 잘해서 구원받지 않았어요. 우리가 뭔가 뛰어나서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뭔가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마냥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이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먼저 조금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죄에 대해서 별로 깊게 생각을 안 하고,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나는 이제 이미 용서받았어 하고 굉장히 그냥 자유롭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이 죄는 생각보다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구약에서와 신약에서 죄라는 단어가 여러 가지로 표현이 돼 있는데, 근데 이 구약에서 대표적으로 표현이 돼 있는 이 차타라는 이 단어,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 하, 하마르티아라는 이 단어, 이 두 단어를 우리가 이렇게 비교해 보면요, 좀 비슷해요. 왜 비슷하냐? 구약에서 말하는 이 차타라는 이 단어는 과녁에서 빗나가다라는 뜻이에요. 과녁에서 빗나가다. 과녁이 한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은 저기로 쏘기 원하는데 우리가 딴 데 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마르티아라는 이 어, 그리스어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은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 기준이요, 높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요, 우리 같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완벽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흠이 없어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정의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 그걸 이루어 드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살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봐도 딱 보이잖아요. 유대의 민족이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피곤하게 살았는지 아십니까? 정말 노력하면서 살았어요. 그들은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좀 봐주세요. 우리가 이 정도로 열심히 금식도 하고 헌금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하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주님 좀 봐주세요 했을 텐데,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 보면서 택도 없다 이놈들아 그러십니다. 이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여자를 간음하는 행동을 하지 않아도, 여자를 음욕을 품고 보기만 해도 너는 이미 끝! 간음했다 그러시는 거예요.
너 마음에 욕심을 품기만 해도 이미 훔친 거와 진배 없다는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만 품어도 죽인 것과 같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렇게 셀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살면서 누구 미워해 본 적 없습니까? 왜 없습니까? 다 있죠. 그런데 그 미워하는 마음을 품었다면 이미 그 사람 죽였다는 거예요. 살인죄를 버렸, 버, 이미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게 수준이 높은 법입니까? 그냥 율법만 봐도 야, 이거는 좀 빡세다, 너무 힘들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마음의 중심부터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사는, 사는 게 절대로 쉽지 않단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 죄, 이 무서운 죄, 하나님이 보실 때에 정말 이 견딜 수 없어 하시는 그 죄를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덮어 하나님의 눈에서 가리워 드리는 거예요. 자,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죄의 삯은 뭐라고 합니까? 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그런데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먼저 보면 어떻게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다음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함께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 죄의 삯은 사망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왜 죄의 삯이 사망일까? 영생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영생이에요? 하나님이 영생이에요. 하나님이 영생인데 우리가 영생하고 싶으면 하나님 안에 거해야 돼요. 하나님과 하나 돼야지 영생을 누릴 수가 있어요. 영생은 무슨 이렇게 보물처럼 주는 게 아니에요. 영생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영생인데, 그런데 우리가 죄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없어요. 간단한 이치예요. 우리가 죄가 있으면 하나님하고 하나 되지 못하고 영생을 받지를 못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그렇게 무서운 것이다. 이 죄가 있으면 우리는 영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할 수 없어요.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 이 죄에 대한 문제를 말끔하게 해결해 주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 이 은혜의 보혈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것이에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고 영원히 죄지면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께서 어떻게 해요? 덮으셨다는 거예요. 뭐로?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제가 새벽에도 이, 설, 이 설교 말씀 어저께 했나요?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 이 구원은 놀라운 것입니다. 보혈 발라져 있는 그 유월절을 보여주시면서 유월절 문지방과 인방에 피를 발라져 있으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자기의 상태, 자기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구원받았어요.
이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라 받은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죄 안 지어서 받은 것도 아니에요. 이 안에 희대의 살인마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이 안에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가 어린 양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안에 있으면 죽음의 천사가 비껴갈 거다. 왜? 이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을 상징하는 이 어린 양의 피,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값보다 더 큰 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생명값이 우리가 질 수 있는 그 어떠한 죄보다 놀랍고 큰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아, 내가 더 이상 나의 힘으로 이기려고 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으로 쑥 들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은혜를 주셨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미국에 Celebrate Recovery라는 사역을 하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보니까 이 단체가 있고 이것을 여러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하더라고요. 미국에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마약 중에 하나가 펜타닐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마약들이 미국을 좀먹고 있습니다. 이 마약들이 사방천지에서 들어오면서 미국 안에 있는 여러 사람들을 중독을 시켜요. 어, 그래서 이 마약으로 인하여 어, 죽어가던 사람들을 데려다가 살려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보게 해주고 이 사람들이 recover해서 다시 사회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역이라고 합니다. Celebrate Recovery라는 이 Christian Christ Center Recovery Program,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에서 정말 마약 중독자였던 이 한 남자가 이러한 간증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수년 동안 내 죄에 눌려 살았습니다. 끊임없는 자책과 무기력, 무기력함 속에 빠져 있었죠. 그런데 말씀 속에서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는 정체성을 붙드는 순간부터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참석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 안에서 꿈을 얻고 새롭게 되어서 사회로 돌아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죄를 그냥 용서받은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준 것 은혜입니다. 그런데 죄를 사해 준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자, 같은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그 생명, 그 위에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생명 쭉 해가지고 올라가다 보면 어디까지 나와요? 우리가 아담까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위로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생명의 근원 되신 이 하나님이 계신데, 그런데 이 생명이 오염되고 타락돼 버렸어요. 아담과 하와서부터 오염되고 타락한 이 생명이 내려오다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죄를 처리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다시 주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자 그 생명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죄의 권세 아래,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는 사단의 자녀로 살았어요. 사단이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했습니다. 늘 우리를 괴롭히고 넘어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는 사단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이제 우리는 사단에게 담대하게 맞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에 이 팔일오 광복에 놀라운 기쁨이 있었는데, 이 팔일오 광복을 시골 산골짜기에 살아서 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일본 순사들을 두려워했어요. 무서워했어요. 일본 순사를 보면 팔일오가 이미 지났는데 팔월 십칠일인데도 그래도 소식을 듣지 못해서 일본 순사들을 보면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팔월 십오일 이 뉴스, 일본이 패망하고 이제 독립이 주어졌다. 이것을 들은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몽둥이 들고 일본 사람들 쫓아내는 거예요. 나가라! 우리 땅에서 나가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구원의 소식을 들었어요. 알았어요. 이제 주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은혜를 받았으면 사단이 나의 삶에 또 역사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그 은혜 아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너는 더 이상 내 삶에 관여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사단 마귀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하면서 우리는 담대하게 외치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당당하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증된 은혜로 주신 이 성령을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어, 우리가 십삼 절 십사 절 좀 작지만 함께 읽어보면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십삼 절 마지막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하면서 십사 절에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신다라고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증이라는 이 단어는 무슨 단어냐면 약혼이라는 단어입니다. 약혼이라는 단어, 똑같은 단어가 쓰여졌어요. 근데 왜냐하면 제가 주일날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결혼이라는 것이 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이었고 약혼 단계에서 계약서를 작성을 하면 거기서부터 실제 혼이에요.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신랑이 자기 데리러 올 때까지 준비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미 결혼을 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이 우리 기업의 보증, 즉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이 약혼의 보증, 결혼의 보증이 되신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약혼 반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약혼 반지가 되신 것을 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이해를 하면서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넘어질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이 있어요. 이 은혜를 까먹을 때가 참 많습니다. 아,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셨는데 알면서도 때때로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기억해라 라고 주신 것이 바로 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제가 미국 문화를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약혼 반지, 이 engagement ring은 어, 웨딩 밴드보다 훨씬 비쌉니다. 훨씬 비쌉니다. 이 웨딩 밴드는 얼마 안 해요, 그냥. 그런데 뭐 이것도 비싸죠, 당연히. 그렇지만 이 여성들만 꼭 이 engagement ring을 따로 받잖아요. 이 다이아 반지를 받는단 말이에요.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웨딩 밴드에 비해서는요, 몇십 배로 비싸요. 너무너무나 비쌉니다. 그런데 이거 웨딩, 웨딩 그 결혼하기 전에 engagement ring부터 끼워주잖아요. Will you marry me? 할 때 이거 뚜껑을 딱 열어가지고 이 번쩍하는 걸로 여자가 눈이 팍 멀어버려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결혼하잖아요. 그러니까 번쩍 해가지고 아 그런 다음에 자 그러면 눈이 딱 멀었을 때 싹 끼워버리고 자 이제 결혼합니다. 그러고 이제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결혼하는 건데, 여러분 미국 사시니까 잘 아시잖아요. 이 engagement ring 끼면 그 다음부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볼 때마다 뭐 생각하는 겁니다. 아, 나 결혼할 사람이지. 난 이제 결혼해. 난 이제 금방 결혼해. 난 이제 곧 결혼할 사람이야. 난 이제 결혼 준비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또 뭐 합니까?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죠. 친구들, 동네방네 친구들 다 만나고 다니면서 야! 그러면서 밥 먹자 그러죠. 절대로 얘기 안 합니다. 밥 먹자. 밥 먹자고 한 다음에 이제 친구들이 다 모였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딱 보여줘. 번쩍 하면 또 친구들이 어머 그러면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너 결혼하는구나. 그러면 또 쫙 한번 보여주고 내 결혼식이 언제니까 너네 또 준비하는 것도 도와주고 이제 너네는 결혼에 뭐 어떤 것을 해줘라 하면서 그것 결혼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입니까? 이 반지를 볼 때마다 뭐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 반지를 볼 때마다 내가 결혼할 사람이라는 것, 또한 내가 결혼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잖아요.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절대로 내가 약속한 성령을 받기 전까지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그러세요. 떠나지 마라. 왜? 성령을 받아야지만 우리에게 증거가 생겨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생겨요. 성령 하나님이 나의 이 약혼 반지가 되어 주셔야지 그때서야 우리가 나가서 나는 결혼할 사람이 있는 몸입니다 하면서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언약, 약속의 보증으로, 우리에게 은혜의 보증으로 바로 이 성령 하나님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유혹해도, 이 세상이 유혹해도 이렇게 대강 살면 돼, 그냥 타협하면서 살아, 이러면서 살아 라고 할 때에 우리는 우리 약혼 반지 성령 하나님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주님의 신부야. 내가 이 땅에서 사는 목적이 뭔데? 난 주를 위해서 사는 거야. 바라보면서 다시 돌이키는 거예요. 아닙니다. 나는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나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하면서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령 아래서 살아가는 삶을 계속 유지해야 됩니다. 성령 아래서 살아가는 삶. 이 삶이 되어야지 우리가 은혜 아래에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에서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셨고 사단에게서부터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것이 확실하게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는 죄도 싸워서 이길 수 있고 우리는 사단과 싸워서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아래서 성령 아래서 반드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고 이 안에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성령 충만을 이어가는 이 사람들은요, 이 그 제가 어, 놀라운 결과를 찾았는데 미국의 이 남침례회 Southern Baptist가 유명하잖아요. 거기 산하에 The Ethics and Religious Liberty Commission이라는 이 보고서가 있는데 이 보고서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교회의 이 공동체 안에서 정기적으로 함께 기도하고 묵상하며 신앙을 지킨 그 사람들의 약 칠십 퍼센트, 약 칠십 퍼센트가 중독과 반복적인 죄로부터의 실질적인 개선을 경험했다라는 것이 연구 결과로 나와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 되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함께 이렇게 걸어갈 때에 우리가 혼자 갈 때 넘어질 수 있고 우리가 혼자 갈 때 길을 잃을 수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안에서 뚝심을 가지고 우리가 이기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교회와 하나 되어 우리가 계속해서 이 땅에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이끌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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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이야기를 하지만 이 은혜를 살아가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냥 아, 옛날에 은혜 주셨지 로 생각하는 게 더 많아요. 근데 은혜는 과거형이 아니고 현재형이고 진행형입니다. 이 은혜라는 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고 이 은혜는 계속 앞으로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십니다. 우리가 이 성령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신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사단 마귀가 정말로 역사하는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은혜 아래에 사는 그런 놀라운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끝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그냥 우리가 한번 받고 끝나는 것에 끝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사 우리에게 약혼반지처럼 끼워주시고 이 성령 하나님 안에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은혜의 삶을 아, 과거에 한번 얻은 삶에 그치지 않고 아, 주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예물 올립니다. 주님, 어, 정말 주님 앞에 늘 가장 귀한 것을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드리는 손길마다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께 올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